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아멘. 안녕하세요. 저는 중등부 김지원의 엄마 유혜리 집사입니다. 저는 지원이를 통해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14년 전 꼬물거리던 아기가 부모의 신앙으로 세례를 받고 성장하여 본인의 의지로 입교 교육을 받아 이 자리에서 신앙을 고백하는 딸을 보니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어린 나이에 남들이 겪지 못한 크고 어려운 일을 겪은 중에도 밝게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딸을 보면서 저는 지난 몇 년간 아이에게 끌려 교회를 다닌 것 같습니다. 물론 주변에 사랑하는 가족과 언니 친구 집사님들의 응원과 또 그들의 신앙의 모습에 도전도 받았지만 마음만 있었던 저에게 결정적인 작용을 한 지원이에게 큰 고마움이 있습니다. 지원이는 제가 더 미루지 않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올 수 있게 제 손을 끌어당겨줬습니다. 온라인 예배에서 대면 예배로 시작해 금요 철야, 40일 철야, 그리고 올해는 소년부에서 교사로 섬길 수 있게 된 것도 지원이의 열심과 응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게 하나님은 두렵기만 한 분이었습니다. 큰 일을 겪고 난 후에는 더 두려웠고 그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멀리하지 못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요즘 제가 느끼는 하나님은 감동을 주시고 따뜻한 마음을 주시며 기대와 감사를 주시는 분입니다. 가장으로서의 역할도 엄마로서의 역할도 모두 감당해야 하는 저에게 때에 따라 돕는 은혜와 손길들을 허락하시는 분이십니다. 주일학교 교사를 허락하셔서 매주 아이들을 통해 따뜻한 마음을 부어주시고 조금 더 열심을 다해 살 수 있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난 설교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것은 살면서 느껴지는 많은 물음 중에 왜 여러 가지 결핍을 우리 가정에 허락하셨을까에 대한 답입니다. 그건 아마도 제게 부족한 것이 없었다면 저는 모태신앙인으로 형식적으로만 하나님을 바라볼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아셨던 것 같습니다. 우리 가정에 항상 채워지지 않는 불안한 상황과 결핍된 마음을 허락하신 이유가 하나님 안에서 말씀과 기도로 구하고 붙들라는 것을 머리가 아닌 마음으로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에게 새 아스팔트가 깔린 부드러운 길만 허락하시는 분은 아니라는 것, 그렇지만 울퉁불퉁 파인 길일지라도 실족하지 않도록 그 파인 곳을 메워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성취하실 언약을 믿고 그분을 신뢰하며 하나님께서 설계하신 지원이의 미래가 얼마나 아름다울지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며 성장하겠습니다. 지원이를 통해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오늘 입교하는 모든 아이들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